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백골뱅이탕 그리고 백골뱅이회. 내장은 회로 못 먹어서 쪘고요. 이건 특대 사이즈 골뱅이로 회 손질했고 이거는 작은 게 더 먹기 편할 것 같아서 중짜로 준비했어요. 그리고 핵폭탄 오이김치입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료는 사이다. 와, 칼칼해. 뜨거우니까 몇 개 빼놓을게요. 엄청 달아요. 맛있다.
오늘은 내장 빼기 귀찮아서 그냥 먹을래.
최고다.
닭잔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백골뱅이탕이랑 백골뱅이 회를 먹어보았는데요. 회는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요. 약간 전복이랑 소라랑 섞인 느낌인데 식감이 약간 소라나 전복이랑 비슷한데 거기에 약간 사각사각함? 뭔가 그런 사과 씹을 때 그런 사각사각함 같은 식감도 있어요. 되게 달고 되게 맛있었어요. 오늘의 주인공은 회였고 서브인 이 백골뱅이탕은 언제나 맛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